안녕하세요. 오늘은 triage에서 일하는 저의 모습을 브이로그로 담아봤습니다. 병원에 도착한 직후 저의 모습이네요. 우선 환자분들이 응급실로 들어오는 공간이에요. Ambulance로 오시면 다른 길이 또 있어요. 우측에 보시면 심전도기계, 신생아 체중계, 어른 체중계가 있고요. 저희 병원에는 triage 방이 두 개가 있습니다. 방을 들어가면 이렇게 채혈 시 필요한 것들이 있습니다. 맨 밑에는 여러 가지 게이지의 혈관 카테터들이 있고 진공 채혈관, tourniquet, 그리고 채혈하고 나서 같이 보내는 lab bag이 있습니다. 또 여러 물건들이 있고요. 녹색으로 보시는 건 구토봉투입니다. 그리고 처음에 오실 때 저희가 vital 다 체크하고 있고요. 여기 보시는 거는 통역사분들이랑 연결해 주는 거예요. 여러 나라분들이 응급실을 찾으시기 때문에 영어를 못 하실 때도 많아서 없어서는 안 되는 겁니다. 첫 번째 방은 이렇게 생겼고요. 저는 여기에 앉아서 환자분들을 맞이합니다. 이제 다른 방으로 가면 이렇게 생겼습니다. 처음에 보셨던 방이랑 매우 비슷하죠? 아까 보셨던 것들이 다 있습니다. 어린 친구들 아이부프로펜도 있네요. 소변컵도 있고요. 혈당 체크하는 것도 있네요. 그리고 열 재는 것도 있고요. Vital도 여기서 잴 수 있고요. 이건 신생아 혈압 체크하는 cuff인데요. 너무 귀엽지 않나요? 볼 때마다 너무 귀여운 것 같아요. 여기 위에는 엑스트라 물건들이 있어요. 맨 위에는 목 깁스가 있어요. Triage nurse의 역할은 환자의 상황에 맞게 필요한 걸 미리 예상하고 채혈을 한다든지 목 깁스를 한다든지 이렇게 미리 합니다.
여기는 waiting room이에요. 오늘은 다행히 바쁘지 않아서 waiting에 기다리는 환자가 없어서 한번 찍어봤어요. 저희 waiting room은 이렇게 생겼고 간단하게 뭐 드시거나 마실 수 있게 vending machine도 있어요. 여기는 더 건강한 음식이네요. 샐러드나 요플레 같은 거예요. 가끔씩 점심 안 싸온 간호사들은 여기서 먹기도 하더라고요. 나름 깔끔한 waiting room인데 환자가 많은 날은 아주 북적북적하답니다. 이건 환자분이 오셔서 charting하는 저의 모습입니다. 저희 병원 같은 경우에는 triage nurse가 되려면 응급실에서 일한 지 8개월 이상은 돼야 할 수 있더라고요. 환자의 상태에 따라 중증도를 분류해야 되기 때문에 어떤 환자가 응급 환자인지 알아야 돼서요. 예를 들면 상처가 나서 꼬매야 되는 경우는 low acuity로 분류되고 allergic reaction 같은 경우는 호흡기관이 막힐 수 있으니 조금 더 중증 환자로 분류됩니다. 저희가 메인으로 하는 건 환자의 정보들을 받고 기본적인 vital도 재고 chief complaint 물어보고 알러지가 있는지 물어보고 medical history 확인도 하고 이제는 채혈할 준비 중입니다. 이 환자분은 chest pain으로 오셨기 때문에 triage에서는 EKG를 하고 기본 lab 검사도 하고 뭐 CBC나 CMP, troponin 같은 경우를 추가하고요. 또 방을 기다립니다. 아프신 분들은 저희가 약 오더를 받아서 미리 드리는데 이날은 그렇게 바쁜 날이 아니었기 때문에 바로 방으로 가셔서 닥터를 보셨던 기억이 있네요. 이렇게 채혈을 다 하고 lab 봉지에 넣어서 lab으로 바로 보냅니다. 저희는 이 튜브로 바로 보내요. 그래서 코드만 쓰면은 어디든 전달이 될 수 있습니다. 이게 제가 하는 역할이에요. 그럼 안녕.